큐하! 오늘도 재밌는 스타크래프트 대 워크래프트. 먼저 보시는 진영 워3 언데드입니다. 워3에 맞서 싸우는 스타1 테란. 마당 입구 쪽에 barrack 추가로 올라간 모습. 구울한기가 지금 입구가 막혀있기 전에 먼저 들어왔는데요. 일단은 barrack이 완성이 됐습니다. 하지만 이 구울 초반에 이제 좀 강력한 압박이 될 것 같은데요. Barrack 쪽으로 와서 갓 생산된 marine을 노려줄 것 같은데요. 그러면 Marine 쪽으로 달려드는 모습. 일단은 추가 병력을 막기 위해서 벙커로 입구를 막아주고요. Marine 계속 돌려주는데요. 위쪽으로 와서 SCV들 내려와 줍니다. 자, 두 번째 marine까지 나왔고요. 하지만 marine 쪽으로 붙어서 marine 한 기 잡아주고요. 두 번째 marine까지 잡으려고 하지만 SCV에게 둘러싸이면서 그래도 마지막 SCV 한 기를 또 잡아줍니다. 상당히 많은 일꾼들이 일을 또 잘 못했기 때문에 분명히 스타 입장에서는 좀 초반에 많은 좀 피해를 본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앞마당 command center가 지어지지 못했고요. 이 견제가 없었더라면 아마도 command center가 절반 이상은 지어지지 않았을까 하지만 상당히 좀 앞마당 타이밍이 많이 지연이 됐습니다. 스타원 테란은 factory 이후에 starport 올려주고 있는 모습. 아래쪽에 factory가 하나 더 있었군요. Mine 연구. 하투에도 스타원 mine이 존재하는 모습입니다. 사냥을 하는데 mine이 반응하는 모습입니다. Vulture가 난입해서 그쵸, 네. 자, 수행사제 노려주는데요. 하지만 때마침 나온 데스나이트가 Acolyte 회복을 시켜줍니다.
Dropship에 vulture 한 기만 지금 타 있는데요. 피해주기는 어렵거든요. 정찰 정도 하겠다 생각으로 보이는데, 일단은 옆에 근데 undead가 있어요. 딱 마주쳤어요. 사냥하는 undead와. 자, nova 맞았고요. 데스코일로 dropship 파괴. 안에 비록 vulture 한 개밖에 없었지만 정찰을 좀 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 정찰 실패하게 되었고요. 고살장 올라가면서 이제 희생의 구덩이까지 완성이 되어 있고요. 고블린 벌목기 열심히 일하고 있고, 앞마당 쪽에도 acolyte들이 많이 있네요. 그래서 계속적으로 이제 그냥 정말 열심히 해주고 있습니다. 테란도 자, 이거 command center 안 찌려고 했는데 망령이 지금 이 위치에 서 있었기 때문에 지금 확장 타이밍이 상당히 좀 늦춰진 모습이죠. 에라 모르겠다 아래쪽으로 가는데 그거를 또 이제 아래쪽으로 옮길 수밖에 없는 모습. SCV들 아래쪽으로 이동하고 있었어요. 그래도 미사일 turret을 이제 지어주면서 뭔가 투명 유닛이 밑에 있었다를 인지는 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어쨌든 이런 소소한 플레이만으로도 계속해서 이제 초반 피해와 함께 스타원 테란의 이 200병력 갖추기가 상당히 좀 계속 delay가 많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8분 30초 정도의 탱크 12개가 갖춰진 테란의 모습이고요. 아주 단단하게 수비 태세를 갖춰주고 있습니다. 위쪽에도 이렇게 건물로 바리케이드를 잘 세워놨고요. 우랑기 여기 멀티를 이제 그냥 세워버렸구나. 확인해주고 있죠. 언제든 계속 레벨업 해주고 있고요. 서드 영웅 Crypt Lord가 나왔네요. 인텔 배워줬고요.
그래서 뼈무덤 올려주면서 이 서리고룡 될 준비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래쪽 확장 지역에도 supply depot으로 간단하게 벽을 세워주었고요. 근데 보니까 이분이 스캔을 달지 않는 모습이네요. 예, 스캔 얼마 자원도 안 드는데, 좀 시야 확보를 좀 스캔으로 잘 하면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스캔을 단 하나도 지금 짓지 않았습니다. Science Vessel도 지금 나와 있고요. 곳곳에 모든 지금 통로가 다 건물로 막혀 있기 때문에 쉽사리 언데드가 지금 들어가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추가 확장을 가져간 지금 언데드고요. Vulture가 또 소소하게 견제를 해주고 있네요. 그런데 이제 영혼의 탑이 완성이 되면서 견제도 끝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서리고룡 나왔는데요. 체력도 1350에 무지막지한 공격력을 가지고 있는 그런 입장에서 정말 재앙과도 같은 유닛인데요. 그런데 시즈 탱크가 지금 또 굉장히 잘 배치가 돼 있기 때문에 언데드 영웅들이 가기는 어렵고요. EMP Shockwave. 지금 흑요석 조각상 하나의 mana가 완전히 올인이 나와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골리앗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 데스코일로 서리고룡 체력 계속 충전해주고, 시즈 탱크가 모드를 풀었을 때 그 틈을 놓치지 않고 이 얼음 회오리를 또 리치가 써주면서 조금씩 피해를 누적시키려고 하는 모습입니다.
스타도 이제 거의 200병력 다 채웠거든요. 모드 풀고 한번 나가보나요? 자, 보자마자 바로 시즈 모드. 자, 임페일 또 잘 들어갔고요. 일단은 서리고룡이 약간, 네, 앞쪽에 탱크들을 조금 정리를 해주는데 또 골리앗이 엄호를 해주는데요. 자, 골리앗 쪽에 얼음 회오리. 골리앗이 좀 빠졌을 때 또 서리고룡이 탱크들 잘 녹여줄 수가 있죠. 또 모드 풀면 다시 와서 회오리. 다시 모드, 네, 하니까 이제 또 빼주고요. 굉장히 이득을 많이 봤습니다, 언데드. 하지만 그래도 이 다수의 시즈 탱크들이 시즈 모드를 하고 있을 때는 이 언데드 영웅진들이 순식간에 또 녹아버릴 수 있기 때문에, 네, 영웅진까지 진입은 계속, 네, 저지해주고 있고, 또 다수의 마인 반응을 했지만, 하지만, 네, 데스나이트는 죽지 않았고요. 네, 배틀 크루저도, 네, operation 되어 있군요. 하지만 서리고룡이 3기까지 지금 쌓인 모습입니다. 예, 일단은 서리고룡만 그냥 따로, 네, 보내주는 모습이죠. 그래도 배틀크루저는 좀 잘 견디고 있어요. 서리고룡의 공격에도요. 발키리까지 나와주면서, 자, 공중과 지상의 조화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 모습인데, 오, 자, 서리고룡도 계속 체력 관리가 안 되고, 드디어 서리고룡 하나 잡아냈습니다. 언데드 영웅진들 상태도 좀 좋지 않기 때문에, 이번에 좀 멀리, 네, 빼주는 모습이네요. 뭔가 좀, 네, 이제 배틀크루저도 나오면서 좀 더 이제, 네, 멀리 몰아내는 모습이고요. 이쪽 풍광지역도 command center 안착시켰습니다. 스캔 달았어요. 네, 스캔 달았어요, 이제. 네. 드디어 comsat 달았습니다. 예, 제 바람을 들었는지 모르겠는데, 근데 여기 지금 여기도 지금 망령 지금 숨어 있어서 들어가지 못하고 있고요. 이 쿨도 지금 견제를 해주고 있는 모습. 자, 어느덧 지금 테란이 공격 포지션까지 들어왔습니다.
아, 그냥 들어가나요, 언데드는? 자, 서로. 자, 이거 테란 막으러 가나요? 거의 공격 다 왔는데. 아, 들어가네요. 자, 들어가네요. 방어마에서는 이길 수가 없다. 이제 모두 한번 또 포까지 활용을 해주고요. 언데드도 멀티 하나 정도는 괜찮지 해주면서 여러 지금 멀티 모여있는 곳 중심으로 피해를 크게 크게 내주고 있습니다. 여기가 지금 멀티 3개가 모여있는 곳이기 때문에 신나게 왔다 갔다 해주면서 피해를 크게 줄 수가 있거든요. 서리고용 넷까지 모여있어요. 임페일 느려지고 뜨고 정신없습니다, 스타. 자, 이러면 스타원 테란의 선택은 어떻게 되나요? 지금 너무 피해가 크거든요, 스타. 아, 병력 피해도 크고요. 일꾼 피해도 크고요. 하지만 테란은 공격을 선택했습니다. 막아서만은 이길 수가 없다. 아, 피해가 크지만, 자, 타운 포탈로 막으로 들어왔어요. 자, 대규모 교전, 임페일. 아, 시즈 모드 탱크 때문에, 살짝 또 빼주는 모습. 자, 계속 밀어붙이나요? 근데 서리 고령 아직 많이 남아있거든요. 아, 녹아요. 녹아요, 스타원 테란. 아, 스킬쇼의 이 막강한 지금 언데드 3영웅진과 이 서리고룡에 의해서 진출 병력 모두 잡히고 마는 모습입니다. 언데드는 또 자원도 꽤나 넉넉해요, 지금. 반면 스타는 자원이 얼마 없는 모습이죠. 지금 처치한 일꾼과 유닛 보시면은 너무나 좀 압도적인 격차가 나 있네요. 네, 처치한 일꾼 수는 4대 44로 그렇다 치더라도 처치한 유닛에서 11대 173으로 거의 일꾼 몇 기와 서리고룡 몇 기 정도 제외한다면 사실상 언데드의 피해는 경미한 상황입니다. 계속해서 공격, 임페일, 체력 빠진 언데드 유닛들의 또 데스코일도 적절하게 들어가 있고요. 아, 서리고룡이 죽지를 않습니다. 너무 튼튼해요. 너무 튼튼한데 공격력도 미쳤고요.
굉장히 깊숙하게 좀 빨려 들어온 모습이네요, 얘들은. 이 와중에 vulture 견제가 또 들어왔는데요. 순간이동의 지팡이를 들고 있었기 때문에 리치만 따로 이제 들어가서 게임 후반부의 견제 역시 굉장히 효율적으로 대처를 해줬습니다. 우리 언데드의 멀티는 사방에 지금 펼쳐져 와 있고요. Impale 너무 제대로 들어갔어요. 테란 힘이 쭉쭉 빠지는데요, 이러면. 얼음의 오리 너무 시원하게 들어갑니다. 언데드는 여기 멀티도 하고 이쪽 멀티 재건을 했고요. 이쪽 멀티도 올려주고 있습니다. 워크가 스타보다 더 부유해요, 이제. 막 command center들이 있네. 날라다니고 있고요. 네, 센터 3 들어가고 있습니다. 잠깐 빠진 틈에 마인들 다수 건설해주고, 방어 라인을 급하게 만들려고 했지만 틈을 주지 않는 모습. 불타는 command center. 여기도 서리고룡 하나가 좀 따로 멀티 방어 겸 견제를 하는 모습이네요. SCV 한 방이 터지기도 하는데요. 얼어붙은 숨결도 개발이 되어 있네요. 네. 그래도 서리고룡 하나는 죽을랑 말랑합니다. 하지만 살아갔어요.
이 아래쪽이 이 멀티가 삼각형으로 이제 딱 배치가 되어 있는 곳이라서 정말 스타가 꼭 가져가야 하는 그런 위치인데, 이쪽이 뚫림으로써 스타가 자원줄이 사실상 거의 한 군데밖에 남아있지 않게 되었고요. 이제는 병력이 없어요. 병력 자체가 거의 보이질 않습니다. 네, 치즈가 나오면서 오늘 경기 여기까지 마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큐바.